안녕하세요. 알리마인입니다. 네, 오늘은 네, 상해전기기계 한번 뉴스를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상해전기기계, 네, 산업용 로봇 사업 지출, 진출로 성장 기대. 네, 상해전기기계가 산업용 로봇 사업 진출에 따른 성장이 기대, 기대된다고 전했다. 네, 이천십삼 년 칠월 로봇 부품 분야 선두기업인 일본 나브테스코의 중국 법인 지분 오십일 퍼센트를 인수해 로봇 시장 진출을 본격화했다. 최근 양산 합자회사를 설립하고 로봇 정밀 감속기의 연구개발과 생산을 확대하고 있다. 아, 로봇 정밀 감속기 생산량은 이천십육 년 십만 대에서 이천이십 년까지 이십만 대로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했다. 중국의 로봇 산업은 오 년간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고속성장이 가능할 것이라며 이천십칠 년까지 로봇 보유량은 약 사십만 대에 달할 것. 올해 중국의 로봇 시장 수요는 약 사만 대에 달하며 이는 전 세계 수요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수준이라고 덧붙였다. 네, 이 산업용 로봇 산업은 미래에 무조건 가야 되는 길이죠. 그리고 상해전기기계는 이 분야에서 일본의 기업을 돈으로 인수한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항상 하는 패턴이에요. 패턴. 예, 일단 자본이 굉장히 축적이 된 기업이 이제 전 세계에서 이제 자본력이 없는, 그러니까 지금 점점 힘들어지는 그런 국가, 일본이 대표적이죠. 네, 일본은 지금 중소기업이 정말 자금난을 엄청나게 겪고 있고 좀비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 국가가 계속해서 국채를, 음, 계속 내면서 거기서도 이제 안 되니까 이제 회사채, 일본의 회사채들을 이제 가지고 또 장난질을 하고 있죠. 예, 일본 회사채를 또 이제 국민들에게 파는 거죠. 그러니까 일본 국민들만 정말 힘든 거예요. 일본은 국민들이 열심히 알뜰하게 모아놓으면 결국엔 기업을, 기업 회사채를 사주는, 어, 그것도 좀비 기업 회사채를 사주는 그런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결론은 다이너마이트예요. 결론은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우리나라도 지금 이 가계부채가 폭발 직전인데 일본은 기업 부채, 정부 부채와 기업 부채가 폭발 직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냥 어느 쪽이 먼저 폭발하는지는 뭐 지켜보면 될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중국은 일단 이런 일본의 이 기술력 있는 기업을 헐값에 예, 지분을 인수해서 나중에는 그냥 기술만 다 빼가는 거죠. 이건 모든 기업들이 항상 이 거치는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중국 기업만이 아니라 우리나라가 일본에서 이 기술, 응용 기술 분야를 이 따라잡을 때 copycat으로 따라잡고 일본에 있는 이 응용 기술 회사들의 지분을 또 인수하고, 그리고 나중엔 또 기술을 다 뺏어가지고 이제 우리나라 자국화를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중국도 이 단계를 그대로 따라하는 겁니다. 그리고 일본도 안 그랬나? 일본은 결국 또 유럽이나 미국의 이 기술을 또 copycat을 해서 엄청난 발전을 칠십, 팔십 년대 하고 구십 년대 이 프라자 합의로 완전히 거꾸라진 거죠. 그러니까 이 흐름을 보시면 돼요. 이 역사의 흐름을 보시고, 어, 지금 중국의 정부가 왜 제조업, 제조 이천이십오를 하면서 이 제조업을 엄청나게 이 성장을 시키려고 하느냐, 발전을 시키려고 하는 이유는 결국에는 역사의 흐름대로 이제 제조업이 이제 일본, 음, 한국을 거쳐 중국에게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결론은 우리나라 제조업은 결론은, 결국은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사 차 산업 관련 쪽 이제 아이티 테크, 그리고 바이오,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이런 쪽으로 지금 관광, 이런 면세점 이런 쪽으로 지금, 어, 정부가 끌고 가는 이유가 그거예요. 제조업이 지금 무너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중국의 주식, 이 중국의 주주, 네, 중국 회사의 주주가 되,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결론은 이런 제조업 회사를 찾아야 되는 거죠. 그 섹터 분야에서 예, 중국의, 어, 일 위, 적어도 삼 위권 안에, 일 위면 제일 좋은데 일 위는 워낙 이제 지금 벌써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서 개인이 들어가기에는 예, 좀 힘들죠. 왜냐하면 중국 주식은 백 주를 사야 돼요. 백 주를. 예, 백 주를 사야 되기 때문에, 예, 웬만한 이제 일 위 우량한 기업은 백 주를 사려면 거의 막 오백만 원, 천만 원대가 되기 때문에 그것도 분할 매수를 해야 되는데 백 주, 백 주, 백 주 이렇게 분할 매수하기도 힘들잖아요. 예, 오백, 오백, 천, 천, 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면 좀, 어, 웬만한 자산가가 아니고서는 좀 힘든 거죠. 그래서 저는 그런 점에 있어서 저는 삼 위권 안에만 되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전 상해전기기계는 뭐 일단 엘리베이터 쪽은 중국 국내에서 일 위를 차지하는 회사고, 예, 앞으로 이 로봇, 산업용 로봇 산업에서 상해전기기계가 엄청난, 예, 성장을 보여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무튼, 음, 상해전기기계 앞으로의 로봇 산업에 대한, 저는 엘리베이터만 보고 들어가지 않아요. 예, 저는 한 회사의 주주가 될 때 향후 십 년 동안 이 회사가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음, 비즈니스 모델이 있는지를 판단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상해전기기계는 산업용 로봇 쪽이 굉장히 큰 예, 성과를 거둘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네, 아무튼 상해전기기계는 뭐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 네, 오늘 이 정도로 하고, 예, 제 유튜브를 봐주시는 모든 분들이 예, 매일매일 행복하고 즐거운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